오늘은 모타 수리를 하겠습니다. 모타가 이렇게 축이 다 깨져요. 축. 축이 깨지고 얘도 깨지고 다 깨져요. 그 다음에 이 안에 개빡대기 같은 것도 이렇게 깨집니다. 이 개빡대기 같은 것도. 모타 분리하기 전에 일단은 청테이프로 이렇게 감습니다. 청테이프로 뺑뺑 감, 감아요. 단단하게. 청테이프를 안 감을 때는 요 모타를 돌려보면은 구멍이 있어. 요 안에 구멍이 있어. 그럼 요 안에 구멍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 볼트를 딱 박으면은 다 분리를 해도 최종적으로 요 부분에 중요한 요 부분이 이탈이 되지가 않아요. 요 부분이 이탈이 안 되게. 여기서 방향 각도만 틀려주면 회전은 역회전으로 가요. 그래서 여기다가 돌리면 볼트 구멍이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. 얘가 이탈하지 말라고. 얘 이탈하면 그냥 그대로 조립을 하면 돼. 하지만 회전은 반대로 돌 수가 있어. 그래서 그걸 반대로 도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볼트를 꼽아주고, 모터를 분리했을 때는 이거 아까 순서대로 있던 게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따다닥. 어. 그 다음에 어여 테이프 작업해야. 아저씨 테이프 작업 빨리빨리 해. 빨리빨리 곱, 곱, 곱속으로. 자, 모타 좀 전에 말씀한 대로 지금 테이프로 감고 있습니다. 빨리빨리. 자, 테이프를 감으면은 <clears throat> 모타는 분리는 여기까지만 돼요. 여기는 그대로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이탈이 안 되죠. 그리고 저기, 저기 날씨가 추우니까 청테이프 역할을 더하게 그 저기 드라이기 갖다 좀 저기, 저기 눌러줘. 네, 드라이 작업. 아니 내가 보이는 데서 해야지 아저씨야. 저 아저씨는 참 위험하게 신나통 위에다가 불을 떼고 있어요. 저러면 안 되는 거죠. 자, 이제 청테이프 밀착을 하기 위해서 어, 육백 도씨까지 올라가는 드라이기 갖다 접착을 더 시키고 있는 거예요. 날씨가 추운 관계로 드라이기 작업을 하는 거야. 어? 예, 밀착이 딱 되죠. 눌러줘요. 눌러요. 꽉꽉 눌러. 꽉꽉 눌러주세요. 꽉꽉 눌러주세요. 자, 됐어요. 자, 이제 바이스로 옮기세요. 자, 바이스로 옮기시고, 자, 바이스에 물고, 자, 바이스에 물고, 엉덩이 짝을 이쪽으로 대고 있어요. 그, 우리 저기 뭐든지 작업해도 안 된다고 해서 무조건 안 때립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과장님으로 승진했어요. 이게 안 되면 다시 안 대리로 가는 겁니다. <laughs> 자, 안 대리 화이팅! 에이, 바이스를 잘못했잖여. 어, 에이, 먼저 뭔가 좀 어설퍼요. 가장, 가장으로 승진했는데 다시 안 대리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이씨. 안 대리 화이팅! 화이팅! 어, 오늘 저분은 모타를 처음으로 뜯는 사람입니다. 와, 와우, 와우. 자, 연장 두 개를 이용해서 걱정하지 마, 얼굴 안 나와. 안대리, 안대리, 화이팅! 자, 연장 두 개를 이용하는 방법을 몰라요.
<laughs> 뭘 몰라, 뭘 몰라.
<laughs> 저거 봐요, 저거 봐, 저거 봐.
뭘 몰라. 뭘 몰라.
뭐든지 안 되지.
참고로 기성유통 대표님이다. <laughs> 아유, 저기 밑에 것도 끓으셔야죠. 고기만 다 끓으면 안 돼요. 그, 처음 끓으시는 분이라 뭐 좀 이해해야지 뭐 방법 있어요. 자, 자, 자. 열심히 열심히 뜯고 있습니다. 바닥바닥바닥바닥바닥. 어, 지금 볼, 볼트 저기 세 개 끌렸는데 칠 분 걸렸어요. 속도가 엄청 빠르시죠?
아, 미리 끓여놓을 걸 그랬어. 아, 이거 뭐야 이게.
이제 끌려놓고 시작할걸?
음, 이거 뭐야 이게.
아니, 그러면, 그러면 저 반칙이지. <coughs> 자, 그럼 일단 일시정지. 어, 일단 모타를 다, 일단 다 끌어봐. 몇 분 걸리나 보게.
그 편집하면서 그 자르면 되잖아요.
아유, 다 자를 거야.
응.
<laughs>
편집하면서 잘라내면 되지.
빨리빨리 끌려 그러니까. 야, 모타 하나 수리하는데 세 시간 걸린 건 알겠지?
아이, 한 시간이면 하겠지.
어?
한 시간에 하겠지.
역시 연장질이 좀 서툴러요. 그러나 처음 하는 사람 치고 잘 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자, 이거는 이거는 여기에 순서에 맞게 다다다다다다다다. 이거는 뭐든지 안 되지. 뭐든지 안 되지. 잘해도 안 되지. 못해도 안 되지. 아이고. 자, 알맹이 다 빠졌고. 지금 요거 지금 스크래치가 난 거야. 어?
음.
이게 상태가 안 좋은 거야. 어? 야, 기스 났지? 자, 오늘 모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오늘 총 일곱 대를 수리를 할 겁니다. 더 있나? 모타 더 있나?
없어요.
자, 다, 다 됐어요. 어, 그대로 가져오세요. 자, 지금까지 십이 분 걸렸습니다. 자, 십이 분 동안 모타를 뜯었습니다. 자, 이거 하고, 자, 오링은 오링대로 내두시고, 자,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, 자, 이 모타는 멀쩡하네. 어? 자, 멀쩡하니까, 이거 보시면은, 자, 멀쩡해요. 어? 하나.
자, 요거를 끌으세요. 여기, 여기에 리드나 안팎으로 있는 거 떼세요. 자, 밖에 빠졌죠? 안에 거 빼세요. 그거 저기 드라이버 조그만 거 있죠? 빼는 거. 여기 있잖아요. 여기 티렌치 여기 있어요. 이쪽에. 티렌치 있잖아. 어, 여기 있어요. 자, 빼세요. 그대로 빼세요. 빼세요. 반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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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. 드라이버로 톡톡 치세요. 이거는, 이거는 지금 이 상태에서 안 빠진다고. 자, 드라이버 갖고 와요. 일자 드라이버. 자, 일자 드라이버 망치. 자, 여기를, 자, 여기다, 자, 뺐습니다. 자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버려! 당연히 버려야겠죠. 어? 자, 버리기 전에 이 새거, 새거 오링. 자, 이거 모터는, 자, 어디, 어디 가요? 어디 가, 어디 가, 어디 가?
자, 저 반대쪽 한번 봐봐요. 저 반대쪽 한번 봐봐요. 그거 가지고 와봐요. 지금 방향이 어떻게 돼 있어요? 네? 몰라요? 자, 이렇게 돼 있죠, 이렇게.
홈 있는 게 이쪽으로 이렇게.
그치? 요게, 지금 요게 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. 여기 날개가. 그죠?
음.
네. 자, 이거를 조립을 해야 돼요. 네? 자, 이 상태.
이게 이상이 있는 거야?
이상이 없어도 뜯는 겁니다. 자, 뜯었어요. 영상을 찍기 위해서 뜯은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눌러. 눌러. 손으로 눌러. 엄지손가락. 엄지손가락 눌러봐. 속 들어간다. 자, 들어갔어요?
응.
네, 들어갔죠. 자, 이 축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. 그죠? 문제 있어요? 잡고 있어봐요. 그러면 얘를 닦아야 되는데 에어로 물으면 더 빠르겠지만은 여기서 닦을게. 이, 이, 요 안에 보면은 이 멀쩡해? 멀쩡해? 멀쩡하지?
응.
어, 어.
잘 덮어.
그럼 박어. 박어. 박아야지 이제. 자, 얘는 그냥 갖다 박으면 돼요.
응.
응? 그냥 갖다 박으면 돼요. 어? 이렇게 이렇게 끝. 그러나 바깥에 링을 안 꼈네. 자, 바깥 링을 안 꼈으니까 일단은 다시 빼. 자, 이 상태 아까 박는 방식은 이렇게. 자, 여기 바깥에 링이 안 껴졌잖아. 응? 바깥 링이 안 껴졌잖아. 네? 제 것도 한번 뒤집어 봐요. 어떻게 생겼나.
얘도 없는 것 같은데?
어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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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반대쪽 거 가가지고 봐봐요.
아, 얘 있어.
어, 가져와 봐요.
있어, 있어.
여기다 보여주면 어떻게 생겼나. 지금 링이, 링이 이렇게 됐으니까, 자, 이 상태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자, 삽입해봐. 껴봐. 껴봐. 손으로 꽉 눌러. 손으로 꽉꽉 눌러.
꽉 눌러. 들어가라. 자, 들어갔어? 들어갔어?
망, 망치 조심.
자, 어. 자, 확인, 확인시켜. 들어갔는지. 들어갔어요? 확인시켜야지. 영상에다가.
들어가긴 했는데 살짝 여기 올라온 느낌 있는데?
에이, 다시.
한 번 더 때려야지, 한 번 더 때려야지.
어디?
이렇게 한 번 올라왔어. 올라왔잖아요. 더 때려야지.
예, 그래? 그러면은, 자, 이, 이거는 자, 살짝 올라왔다 하니까.
더 때려야 돼.
됐어요? 됐슈?
응.
차에 갖다 박아보시오. 아까 알려줬죠? 알려줬잖아요.
이렇게.
응, 갖다 박아. 예, 손으로 어, 뒤집어, 뒤집고 때려. 그리고 장갑에다가 꾹 박아, 꾹 박아. 꾹 올라올 때까지. 어이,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됐어요. 자, 오링. 오링. 이거, 이거 손 깨끗이 닦어. 자, 유압 작업할 때는 맨손으로 해야 돼, 맨손. 어? 자, 됐어요? 이씨, 껄끄럽잖아. 아이씨, 껄끄럽잖아. 모래끼가 있잖아. 아이씨, 껄끄럽잖아. 자, 손으로 깨끗이 해서 닦겠습니다. 아, 꺼, 꺼런 게 있으면 되겠어? 이물질 있잖아, 이물질. 자, 이물질을 깨끗이 제거를 한 다음에, 저 과장님 가서 더블유지 갖고 와요. 더블유지 얼른 찾아, 얼른. 빨라! 빨랑 빨랑! 어. 빨랑 빨랑.
아, 예, 예. 그
어, 빨랑 빨랑. 어. 자, 여기 조립하기 전에 이물질을 깨끗이 제거를 해요.
자, 이물질 제거. 얘도 이물질 제거. 자, <clears throat> 이물질을 제거를 하고, 자, 이렇게 딱 됐죠.
상무 시그마 주소 좀 보내 보내주라고 내가.
자, 됐죠. 네. 그러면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.
아니 우리한테 와서
어? 이제 갖다 조립해.
아니
어? 갖다 조립해. 방향이 어떻게 돼 있어?
음.
일단 뒤집어봐. 지금 이 표시가 이렇게 돼 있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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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표시돼 있잖아.
음.
여, 여기 이렇게 들어간 거.
예, 예. 그러고 상무
음.
어,
시그마에는 며칠 그랬다.
이렇게.
그렇지, 그렇지. 뒤집어.
예.
응. 자, 오류 이탈 안 됐나 보고. 어, 그거 갖다 그대로 갖다 조립해. 응. 조립하시오.